새해야, 이리 와. <laughs>
이거 봐, 엄마. 와. 아, 이거 봐요.
이게 뭐야?
지금 새해한테 최애지. 엄마 알려줘.
이거.
설리반 어디 있어? 설리반? 설리반.
딱이.
아니, 설리반 여기 있잖아. 설리반. 와조스키는 여기 있잖아. 마이크 와조스키.
엄마다.
무섭대?
네. 엄마.
엄마한테 와봐.
여기 있어요. 이거 넣어줘. 이거 놓을 거야.
엄마 한 번만 찍고 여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얘랑.
새해야, 저로.
이거 놓을 거야. 이거 놓을 거야. 이거 빠방이 놓을 거예요. 이거 빠방이 놓을 거야, 이거.
빠방이 못해.
이거 놓을 거야.
우리 거 아니잖아.
나가자, 그러면. 차례대로 여기로.
안 해.
토이스토리 멍멍이.
멍멍이 여기.
폰이랑 똑같다, 그치?
네. 공에 뜯어는 거예요.
미키마우스. 왜 자꾸. 야, 저기 니모 있어. 니모. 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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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모. 니모.
케이크.
내리고?
야, 여기 인어공주도 있는데?
또.
아니, 여기 니모. 니모랑 여기 라이온킹 니모. 아니, 저기로 가면 없어. 일로 와봐. 엄마 안고 가자, 그러면. 빨리, 한 번만. 아니야, 걔 뭐. 아니, 저기 안 갈 거야.
안녕하세요.
새해야, 저기 안 가. 엄마 라이온킹 보러 갈 거야, 니모랑.
토이토 있잖아.
엄마랑.
토이토, 토이토이.
그거 봐, 그럼. 여기 버즈다.
괴물.
여기 얘네들이.
이게 너무 이거요. 괴물이에요.
여기. 눈 선글라스 아니야?
엄마 이거 봐요. 엄마 이거 봐.
엄마 여기 있어.
괴물.
안녕히.
안녕.
소개.
안녕. 이거 안녕. 이거.
한번 안아줘. 진짜 큰 비행기도 있다, 헬리콥터.
여기 비행기.
새해가 너무 가져가고 싶을 것 같아.
이거 버튼다, 버튼.
되게 넓진 않네, 그지? 새 피카츄 안아봐. 새 여기 앉아. 의석 아니구나. 쟁반이구나.
부실라고?
아니. 아빠 보여줘. 새 엄마 봐.
새 엄마 봐봐.
어디였어?
갔어. 혼자 어디가?
아, 엄마! 있는 거야.
새 쟤랑 설리반이랑 사진 찍어보자. 엄마는 쟤랑 사진 찍을게, 그러면?
여기
거기 한 군데 더 있는 거 아니야?
어.
새 여기 앞으로 가봐. 여기서 보자.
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